이제 얼굴에서 부자들만 꼭 두드러지게 특징적으로 갖고 있는 몇 부위.
네, 일단 뭐 상법에 나와 있는 예시이긴 합니다만은 우리 일반인들도 일반 대중들도 참 많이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매스컴을 통해 가지고 인지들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근데 뭐 이 하나의 어떤 면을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보편적으로 이야기해 본다면 돈에 대한 것은 우리 그 관상에서 이 코를 재백궁이라고 합니다. 구조적으로도 좋아야 되겠지만은 이 대칭, 그리고 또 우리들이 얘기할 수 있는 그 색상, 피부의 어떤 윤기 이런 것도 세밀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준두라고 하는 이 부분이 가늘고 날카로운 코는 제외가 됩니다. 뾰족하기보다는 조금은 둥글어야 되고 조금 풍만하게, 그리고 일단 이 콧방울 난대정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비율에 맞게끔 좀 둥그스름해야 돼요.
그럼 저희가 흔히 말하는 주먹코 같은 거 그런 게 좋은 건가요?
네네네. 네, 주먹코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CCBB가 가려질 수 있는 부분인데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칭, 비율적으로도 내 얼굴 구조에 맞아야 돼요. 네.
아, 그럼 그 주먹코에 얼굴 어울리는 좀 얼굴은 어떤 게
일단은 뭐 우리가 그 관상에서도 목화토금수의 어떤 형태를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내 얼굴 평수, 쉽게 이야기하면 평수의 비율이 맞는 코, 내 얼굴의 면적 평수도 비례적으로 커야지 됩니다. 눈썹까지가 상정이라 그러면 3등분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이 관상에서는 한 획, 그리고 여기서 코까지 두 획, 턱까지가 3획. 그래가지고 상정, 중정, 하정 이렇게 구분을 짓고 있는데 1대 1대 1의 비율이 타고난 복을 누릴 수 있는 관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탄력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걸 눌렀을 시에 쑥 들어가는 물렁코 말고 탄력이 있다는 건 좀 탄탄함이 좀 있고 살이 보충이 돼줘야 돼요. 좀 탄탄하다, 단단하다. 대신 또 우리 일반인들이 많이 알고 있듯이 이 콧구멍이 이 비공이라고 합니다. 이 콧구멍을. 근데 그것이 하늘을 보는 게 <laughs> 들려있대, 들창코라고 알고 있죠. 부적인 것들을 축적하면서 감소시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도 겸비해서 봐줘야 돼요. 근데 일단은 우리들이 알고 있듯이 이 콧대가 굴곡이 없어야 되고요. 이쪽 부분을 이제 상근이라 그러고, 이 상근을 비롯해가지고 준두, 난대, 정이 여기까지 상근, 연상, 수상, 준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해서 우리들이 알고 있는 매부리코, 이 콧날이 그냥 일자로 내려와야 돼요. 일사천리로. 간단하게 해서 우리가 이 하늘로 봅니다. 이를. 우리 이걸 상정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조상들이 내려줄 수 있는, 내게 받을 수 있는 복들이 여기까지 내려올 때 굴곡이 없이 일사천리 쉽게 내려와 줘야 돼요.
조상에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조상의 어떤 뭐 예를 들면 금수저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말년의 어떤 그런 노복궁이라고 하는 이 턱 자체의 어떤 그 V라인보단도 이 U자형의 형태로서 탄탄한, 그리고 살이 좀 있는 그러한 턱을 가지고 있으면은 부자로서의 어떤 그 귀감이 될 수 있다라고 예시를 하고 있어요. 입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이 입술 이 끝, 근데 이 끝을 이 구각이라고 하는데 많은 일반인들은 이것이 끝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들이 드물어요. 우리 입을 이 해구, 수성이라 그러는데 여기가 이제 재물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어떻게 본다면 은행 창고, 그런 부분인데 배의 어떤 그런 이 U자형 물에 떠 있는 것이 간단하게 해서 이제 얘기해 본다면 우리가 귀를 왼쪽부터 1세에서 7세까지 보고 8세에서 14세를 보고 이마하고 머리에 만나는 경계 부분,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15세로부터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에서부터 여기 코끝을 50으로 보고 요 50에서부터 55, 60, 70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요 나이대에 가서 재물을 많이 벌고 뭐 탄탄대로를 간다라고 해도, 근데 이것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라면 전복될 수도 있는 배의 형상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조금 이 구각이 이렇게 좀 올라가 줘야지 거기에 재물이 담겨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흙수저에서 자기 노력으로 이제 되게 큰 부자가 된 경우에 관상은 또 다른가요?
네. 아, 그럼요. 차이는 있죠. 네. 노력으로 해서 얻어지는. 그러나 물론 하늘에서 내려주는 복도 노력이 없이는 있을 수가 없겠죠. 자기개발 플러스 노력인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부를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의 어떤 특징을 본다라면 나이대를 하나하나 봐야 되겠지만은 이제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인데 눈에 대한 거. 근데 이제 눈에 대한 어떤 그런 총기, 흑점. 우리가 동공이라 그러죠. 그 동공의 흑점이 아주 시커멓게 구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흰 여백이 맑고 깨끗하고 하얘야 돼요. 검은 눈동자와 하얀 흰자를 가지고 있는 것이 첫째 조건이고요. 눈썹은 일단 이 보수궁이라 그래가지고 눈썹과 이 눈 사이를 전택궁이라 그래요. 밭전자에 집택자를 쓰는 그러한 용어인데 면적이 좀 넓은 그러한 사람을 부의 예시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도 뭐 넓다고 해서만 되는 것이 아니고 살집이 좀 있어야 돼요. 이 눈썹과 눈두덩이의 사이 자체가 탄력도 있어야 돼요. 살이. 그리고 맑고 깨끗해야 되고.
그 방금 전택궁이라고 하셨는데 뭐 한자로 보면 뭐 약간 부동산 부자 뭐 이런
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쪽이 맑고 깨끗하고 넓은 사람들이 부를 가질 수 있는, 네, 어떤 특징 중에 하나의 예시로 들 수도 있어요. 네.
매스컴에 나와 있는 부자들 중에 좀 관상적으로 제일 부적으로 이렇게 완벽한 얼굴을 가진 얼굴은 누가 있을까요?
네. 음식 하시는 분 누구죠?
백종원.
네네, 백종원 씨. 그분의 예시를 많이 들고 있고, 또 보면은 그 송해 선생님, 네, 송해 선생님 예시를 많이 들고 있어요. 그와 유사한 어떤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부자 될 수 있는 어떤 그 잠재성이 있겠구나라고 가늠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젊었을 때 부자였는데 말년 가서 다 있던 돈 다 말아먹는 부자랑 그 두 경우가 어떻게 지금 다른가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30 넘어서 50까지 가장 자기의 어떤 그런 그 특징들을 노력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기회 여건이 주어지는 형상이기 때문에 이때 돈을 벌었어도 50 넘어서 이쪽 부분으로 가면서 말년으로 가면서 이 형상이 안 좋거든지 뭐 소리들이 얘기하는 이 인중 부분도 중요해요. 이것이 물을 흐르는 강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깊고 좀 길고 그러한 부분들이 구성이 돼 있어서 여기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보관할 수 있는 창고에 재물창고로 쌓여줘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한 부분들이 있다든지 예를 들어서 흉이 있다든지 주름이나 점들, 사마귀 이런 것들 좀 안 좋게 보고 있듯이 이 50세 이 화정의 부분이 조금 어떤 누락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재물의 손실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턱이 좋다라고 해서 다 부자냐? 그건 아니에요. 스타트점부터 과정까지 이것들이 좀 완만하게 구성이 돼 있어야지. 네, 조화라 그러잖아요. 조화. 그런 것들이 어느 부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다른 어떤 현상으로도 보여지는 그런 현상입니다. 속된 표현인지 모르지만 운칠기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운의 어떤 도움이 그리고 내 노력의 어떤 삼이 이것이 완만해져야지 플러스 100이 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자 네 개의 글자는 바꿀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관상도 그 입자 바꿀 수 없는 건가요?
네. 바꿀 수 없다라고 못을 박을 수 있는 부분이 함정이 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는 성형으로 인해 가지고 바뀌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도 어떤 그런 미적인 감각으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는 볼 수 있잖아요. 마음의 여유, 자신감 이런 것도 생기다 보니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을 플러스 알파 시킬 수 있는 상승 효과, 그런 부분에서는 좋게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이 관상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나 뭐 사주를 보고 싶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은 저희 출장도사에 의뢰를 하시면 궁금한 부분, 답답한 부분들을 다소나마 조금이나마 풀어나가서 플러스 알파의 상승작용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얻어가지 않으실까 생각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